일반적으로 법률의 위임에 따라 효력을 갖는 법규 명령의 경우에 위임의 근거가 없어 무효더라도 나중에 이렇게 돼가지고 부여되면 그때부터 오케이. 예. 엄청나게 많이 보는 판례고 2차에서 나오면 써줘야 되는 판례들입니다. 다. 제재적 행정처분의 기준이 법규 명령인 부령의 형식으로 규정되어 있다면, 제재적 행정처분의 기준이 부령 형식으로 규정되어 있다면 대외적으로 국민이나 법원을 기속하는 효력을 부령의 형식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coughs> 부령의 형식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국민이나 법원을 기속하는 효력이 없죠. 네, 효력이 없습니다. 그럼 판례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네, 아까 개성공단 판례, 헌법재판소 판례였고요. 당연히 헌법재판소가 대상이 안 된다고 할 리가 없죠. 네, 당연히 헌법재판소 다 권한이 있다고 했고 대법원도 권한이 있다고 했고요. 그다음 계약직 공무원은 일반 공무원하고 다르다. 이렇게 해서 일반 공무원에게 하듯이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다. 계약직 공무원이기 때문에. 제재적 행정처분의 기준이 부령 형식으로 규정되어 있다면은 그것은 내부의 사무처리 준칙에 규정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사무처리 준칙. 대외적으로 국민이나 법원을 기속하는 효력이 없다라고 판례가 있습니다. 섣불리, 네, 이런 거 다 2차에서 써줘야 되는 판례들이죠. 7번 행정입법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법원이 법규명령이 위헌 위법인지를 심사하려면 재판의 전제를 요소로 하는데 사건이 법원에 계속 중이고 조항이 해당 소송사건의 재판에 적용되는 것으로 다른 판단을 하게 될 것까지는 요하지 않는다. 요해야죠. 네. 그게 위헌인지 위법인지에 따라서 그 결론이 달라질 정도가 돼야 그때 이게 그 전제성 요건이 충족이 돼가지고 이걸 심사를 하는 거죠. 때문에 이걸 요하지 않는다가 아니고 요한다이죠. 예, 판례를 슬쩍 바꿔가지고 뒷부분 바꿔서 낸 거예요. 1번이 틀렸고요. 행정입법이 위법하다는 대법원의 판결이 있는 경우에 해당 행정입법의 효력은 당해 사건에 한하여 적용되지 않는 것으로 본다. 그렇죠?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에서 제정한 규칙이 별도의 집행행위를 기다리지 않고 직접 이렇게 되면은 네, 대상이 될 수 있죠. 법규명령의 위헌 위법 여부가 해석상 다툼이 없을 정도로 명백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에 근거한 행정처분을 하자는 취소사유에 불과하다고 그랬죠. 무효사유 아니에요. 왜냐면 위헌 여부는 헌법재판소에서 그 결과가 나오지 않는 한 일반 입장에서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명백한 게 아닌 이상이야 이거는 취소사유에 불과하다. 사후적으로 위헌이 됐다는 사정은 사후적으로 헌법재판소가 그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알게 된 거에 불과한 거지, 그렇다면 그때까지는 명백하지 않은 상태였다면은 취소사유다 이거죠. 무효사유로 봐야 될 정도로 그렇게 그런 상황이 아니다 이거죠. A시장은 위반한 갑에 대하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영업정지 처분을 했답니다. 내부의 사무처리 규정한 것에 불과하다. 그쵸. 시행규칙, 행정처분 기준.
이거를 다 외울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다 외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불과하다. A시장의 처분이 별표 23에 행해졌다면 곧바로 해당 처분이 적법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행정기관 내부의 사무처리 준칙을 규정한 것에 불과하다면 1번이 맞다면 2번은 반드시 틀려야죠. 지금 이 1번과 2번 자체가 논리적으로 상충되죠. 행정기관 내부의 사무처리 준칙을 규정한 것에 불과하다면 그거는 그 기준에 맞춰서 행정처분을 했다고 해서 그게 적법성이 보장되지 않고, 그 반대로 이 별표 23의 기준을 준칙을 따르지 않았다고 해서 위법한 것도 아니라고 했죠. 이거 대칭되는 이 문구, 이거 판례에서 객관식으로도 많이 나오고 2차에서 나오면 써줘야 되는 중요한 판례 문구들이죠. 그래서 처분이 적법한 것이라고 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걸 따르지 않았다고 해서 반드시 위법한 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꾸를 이루죠. 2번이 틀렸고요. 그래서 나머지가 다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영업정지 1월이 위반 행위의 내용 비추어 현저히 부당하다고 인정될 만한 사유가 없는 한 남용한 것이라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현저히 이렇게 한 건 아닌 이상은 행정청의 판단을 존중해 주죠. 따르지 아니하고 갑에게만 이 처분 기준을 과도하게 초반 이렇게 하면 이거는 재량권의 한계로 일탈했다고 볼 수 있겠죠. 갑에게만, 다른 사람들한테는 저기 하는데 갑에게만 뭐 엄격히 처분을 했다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 기준은 공평하게 적용을 해야겠죠. 뭐 그런 의미에서 재량권의 한계를 일탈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9번 행정재량, 옳지 않은 거. 국유재산의 무단 점유 등에 대한 변상금 징수의 요건이 규정되어 있다. 명백히 규정되어 있으면은 그쵸, 이거는 기속행위죠. 네. 얼마를 할지는 그 범위 내에서 재량일 수 있어도 이 변상금 부과 처분 자체를 안 할 수는 없다 이거죠. 네. 상황이 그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으면 반드시 부과 처분을 해야죠. 기속행위라는 거고, 처분의 근거 법령이 처분의 요건과 효과 판단에 일정한 재량을 부여했는데도 행정청이 자신에게 재량권이 없다고 오인한 나머지 처분으로 인하여 달성하는 공익 뭐 했다면 불행사로서, 네, 그쵸. 네, 행사하지 않는 것도 이것도 위법하죠. 네, 맞는 거고요. 네. 행정청은 재량이 있는 제재처분할 때는 뭐 당연히 고려해야죠. 당연한 얘기고, 2차에서는 뭐 이런 걸 다 외울 수는 못해도 기억나는 대로 동기, 목적, 방법, 수단, 결과, 시간, 장소, 뭐 횟수, 뭐 피해자와의 관계, 형법이랑 행정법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죠. 그 최종적인 결과, 그걸 예측 가능했는지, 뭐 얼마나 뭐 고의가 다분했는지, 뭐 그런 등등.
물론 그러니까 형법하고 행정법하고 구분해야겠지만 이렇게 이런 비슷한 느낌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된다는 거는 뭐 민법이나 형법이나 모든 법에서 매 한 가지죠. 판례에서 맨날 나오는 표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된다. 당연한 얘기죠. 네, 모든 걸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야죠, 당연히. 4번. 4번이 뭐 틀렸나 봐요. 경찰 공무원에 대한 징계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감경사유에 해당하는 공적사항이 제시되지 않은 경우라도 결과적으로 적정했다면 위법한 것은 아니다. 아, 이거는 이제 판례가 있죠. 이렇게 공적사항이 제시가 되지 않으면은 그 자체로 위법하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지금 경찰을 뽑는 시험이니까, 경찰 경위 뽑는 시험이니까 이제 공무원으로 일하면서 이제 이런 판례들은 자기 공무원 일을 하면서 방어 차원에서 알아두면 좋은 판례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그 이런 특수 이제 어떤 이런 직렬 시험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게 반영이 되죠. 교정직 시험 같은 경우는 이런 교도관들에 또 관한 이런 게 문제로 이렇게 여러 판례들 중에서도 이런 게 나오듯이 마찬가지죠. 행정계획에 대한 설명 좀 옳지 않은 거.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도시군 기본계획은 불과해서 일반 국민을 구속하는 직접하는 구속은 없다. 도시군 기본계획이죠. 도시군 관리계획이 아니고 기본계획이에요, 지금. 후행 도시군 계획을 결정하는 행정청이 선행 도시군 계획의 결정 변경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아니한 경우, 권한이 없는데 선행 도시군 계획가 양립할 수 없는 이런 거를 결정을 해버렸다? 그러면 지금 권한 없이 그냥 한 것 때문에 무효죠. 네. 무효사유에 해당한다. 비구속적 행정계획안이 기본에 직접 영향을 끼치고 앞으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실시될 것이 틀림없이 예상되는 경우, 이거 그거죠. 그 대학 94년도 대학 내신 요강? 뭐 대학 입학 요강? 뭐 그거죠. 교육부가 그거 했던 거. 예상된다면 이는 헌법소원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했고요. 4번이 틀렸나 봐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 관한 법률상 도시군 계획구역 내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주민이라고 할지라도 도시구역 내 주민이면은 뭐 입안권 이런 게 있을 텐데요. 제한권 이런 거. 입안을 요구할 수 있는 법규상 조리상 신청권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없으므로, 도시구역 계획 내라고 했는데 내에서 거주하고 있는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주민이라면은 조리상 신청권을 가지고 있죠. 할 수 없으므로가 틀렸어요. 거부행위를 항고소송으로 다툴 수는 없다. 틀렸죠. 4번이 틀렸네요. 너무 많이 보는 판례죠, 이것도. 11번 도정법 갑이 수립한 사업시행 계획에 대한 관할 행정청 A의 인가 고시가 있었답니다. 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A의 인가 처분은 갑이 수립한 사업시행 계획의 법률상 효력을 완성시켜주는 보충행위죠. 그쵸?
갑이 수립한 사업시행계획에 하자가 있더라도 이에 대한 A의 인가가 있으므로 갑이 수립한 사업시행계획의 하자는 치유된다. A가 인가를 했다고 해서 이게 지금 그 하자를 치유시키는 효력이 발생하는 건 아니죠. 이건 단지 그냥 이거는 행정청 입장에서 인가를 해준 것 뿐이고, 그러니까 물론 이 인가를 할 때, 이런 것도 그 하자 여부로 다 검토를 하나? 이것도 그 판례를 잠깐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뭐 이 도정법 관련 판례들은 엄청 많은데, 지금 사업시행 계획은 인가 고시를 통해 확정이 되면은 이해관계에 대한 구속적 행정계획으로서 독립된 행정처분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관계인들에 대한 구속력이 발생한 행정처분이죠. 3번 맞고, 자체에 하자가 있다면은 그 인가처분의 무효나 취소를 주장할 수 있지만 인가처분에 하자가 없으면